Logitech 최고급 키보드 마우스 세트 TOP3. 3위는 Logitech PEBBLE 2 Combo입니다. Logitech PEBBLE 2 Combo는 가벼운 무게와 귀여운 Pebble M350S 마우스까지, 중독성 있는 동글동글한 키감, 그리고 소음이 아예 안 들리는 무소음 마우스까지. 이 컬러는 오직 PEBBLE 2 Combo에서만 선택이 가능한 Serenity Blue라는 점도 기억해주세요. 2위는 시그니처 슬림 MK950 콤보입니다. Logitech 키보드 콤보 모델 중 직장인에게 가장 사랑받는 모델. 키보드가 슬림하고 모던한 디자인에 고급스러운 키감이라 직장인한테 인기가 진짜 많은 Logitech 시그니처 MK950인데요. 멀티 pairing에 손에 착 감기는 무소음 마우스라 2위로 선정했습니다. 대망의 1위는 MX Keys S Combo입니다. Logitech 최고급 라인업 MX 마스터 시리즈 키보드와 마우스, 고급진 metal body pentagraph 타건감에 손목을 위한 palm rest는 기본, 마우스는 MX 마스터 3S 사무용 레전드 마우스가 들어있습니다. Logitech MX 마스터 3S 무한 휠 기능은 써본 사람만 아는 진짜 꿀 기능이거든요. 지금까지 Logitech에서 판매 중인 최고급 키보드 마우스 세트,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